네, 안녕하세요. 네, 신현식 파트너입니다. 오늘은 신현식의 리치플러스 어플에 대해서 설치 및 사용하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리치플러스 어플은 이제 한시적으로 무료입니다. 네. 자, 먼저 첫 번째로 설치하는 방법 알려볼게요. 알아보겠습니다. 자, 리치 플러스는 이제 구글이나 구글, 그 다음에 애플 스토어에서 네, 신현식의 리치플러스, 뭐 신현식 이렇게 검색하시면 나옵니다. 검색하면 나오고요. 아니면 이 동영상 더보기란에 네, 링크 올려드릴 테니까요. 네, 그렇게 해서 설치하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QR코드입니다. 네, 뭐 저렇게 해서 구글이나 애플 스토어에서 제 이름을 검색해서 설치하시거나, 이 QR코드는 안드로이드예요. 네, 여러분들이 안드로이드 휴대폰을 갖고 계신 분들은 카메라를 실행시키셔서 지금 화면에 갖다 대시면 링크 나올 겁니다. 네, 클릭하시고 설치하시면 돼요. 네, 애플이나 안드로이드 폰, 네, 갖고 계신 분들 더보기란에 제가 링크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치 플러스가 이제 신현식의 리치 플러스죠. 네, 이렇게 이제 설치가 되면 메인 화면이 나옵니다. 네, 여기 이제 메인 화면 보면 홈, 국내, 해외, 시장 지수. 그 다음에 여기 이제 화면에 뭐 그 제 유튜브 채널도 이제 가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관심 종목 넣어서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제 밑에는 이제 홈, 재료주, 시초가, 음봉, 뭐 낙폭과대 이렇게 좀 있고요. 자, 여기서 이제 리치플러스 어플에서는 이 재료주는 이제 제가 이슈가 되는 종목들을 좀 올려드릴 거예요. 이건 맨날 올라가진 않고요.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 올라갑니다. 자, 이 주도주 매매를 하실 때 되게 중요합니다. 주도주 매매. 주도주 매매 하실 때 여기 시초가 있죠. 시초가 매매 좀 알려드릴게요. 자, 매일매일 그날의 주도주. 예, 빠르게 매매할 수 있는. 자, 9시부터 9시 5분 사이에 발생하는 종목들입니다. 수익률 3%, 손절 4%예요. 네. 그리고 3시 20분까지 목표가나 손절가에 도달하지 오버나이트 하면 안 됩니다. 네. 자, 여기 이제 볼게요. 어떻게 되냐면, 자, 여기 보시면 이제 포착가 있죠. 네, 이 13일 날 대성에너지 잡혔어요. 대장이죠. 그죠? 자, 여기 첫 번째 되게 중요합니다. 대성에너지, 보성, 그 다음에 보성파워텍, 한국석유 잡혔죠. 이 무조건 첫 번째 주식만 하시는 게 좋아요. 네. 자, 웬만하면 이렇게 첫 번째 주식 권장, 그 다음에 포착가 대비해서 목표가 도달되죠. 그러니까 무조건 제가 봤을 때 2분의 1 정리하시는 거예요. 네, 여기 손절가 이렇게 포착이 되면 포착가, 목표가, 손절가가 나옵니다. 네, 오버나이트 하시면 안 되고, 이 목표가에 도달하면 꼭 전량 청산하든가 2분의 1 정도 청산. 자, 그 다음에 이제 목표가, 이 포착가 대비해서 이렇게 올라간 거예요. 두 번째 종목들은 안 하는 게 좋아요. 네, 두 번, 세 번, 네 번째, 요런 것들은 확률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첫 번째 시초가, 네, 단타 매매 요거 하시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네, 그 다음에 음봉 매매요. 네, 음봉 매매입니다. 자, 요 음봉 매매들은 네, 쭉 보시면 알겠지만 포착가 대비해서 플러스 마이너스 5%예요. 네, 그러니까 포착가 대비해서 5% 올라가면 차익 실현, 5% 떨어지면 손절. 네. 자, 요것도 마찬가지로 이 시간이 있죠. 아까 시초가는 9시 5분 이내였죠. 네. 이내에만 하는 거야. 시초가는 9시 30분, 음봉은 30분입니다. 9시 30분 이후에 하시면 안 돼요. 내가 9시 30분 이후에 어플을 실행했는데 음봉에서 이게 잡혀서 이거 하면 안 됩니다. 네. 자, 목표가, 포착가, 목표가, 손절가. 네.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시간이, 네. 시간 우선순위예요. 시간 우선순위. 시간이 가장 빨리 잡힌 주식들을 하는 게 좋아요. 네. 시간이 가장 빨리 잡힌 주식이 하는 게 좋습니다. 참고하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낙폭과 대주예요. 낙폭과 대주는 이제 2시까지입니다. 2시. 9시부터 2시까지. 네, 10종목 내외고, 이거는 이제 5번에 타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가 1만원에 잡혔어요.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 10% 내외로 도달하거나 손절이나 목표가 안 되면 그냥 계속 오버나잇입니다. 네, 오버나잇. 자, 그 다음에 고점 주식이에요. 고점 주식은 여기 보시면 대성엘텍 잡혔죠? 1차가 여기에요. 그럼 3분의 1 매도, 2차 목표가 3분의 1 매도, 여기 3차에 가면 전량 매도예요. 자, 그런 것도 있죠. 1차 목표가 갔다가 9,960원 올라갔다가 네. 올라갔다가 2차 안 가고 이 1차의 목표가를 이탈하면 전량 매도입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있는 주식이 목표가에 도달 신호가 나오면 3분의 1, 3분의 1 전량 매도. 네, 이렇게. 근데 대부분 3차 전량 매도까지는 가는 경우가 드물어요. 1차 갔다가 2차 찍고 밀리면 여기입니다. 2차의 전량 매도. 이런 식으로 이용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리치플러스 어플 이 동영상 더보기란에 다운로드하는 방법 링크 올려드리겠습니다.